네, 오늘도 요한복음 15장에 기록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15장 말씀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포도나무 비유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이 포도나무 비유를 통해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어떻게 구원하시는가 그 관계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어떻게 보면 요한복음 14장에서 말씀하신 이 성령의 사역을 알기 쉽게 그림 언어로 표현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좀 더 넓게 보면 요한복음 14장부터 요한복음 16장까지는 성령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이 어떻게 이 죄인들을 구원하시는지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에서 예수님께서는 너희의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 이 천국을 준비하러 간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천국을 준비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하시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진리를 요한은 이 제자들의 질문을 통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가 질문을 합니다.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Quo vadis Domine라고 질문을 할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천국을 준비하러 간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이 도마가 또 질문을 합니다. 주님이 어디로 가시는지 모르겠는데요 라고 질문할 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내가 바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빌립이 그러면 하나님을 좀 보여주십시오 라고 질문을 할 때 예수님께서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왜 자꾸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보혜사라는 성령이 오셔서 너희 속에서 이것을 믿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요한복음 14장 말씀에는요, 하나님께서 이 죄인들을 구원할 계획을 세우셨고 예수님을 실제로 역사 속에 보내어 죄의 값을 지불하게 하심으로 구원하시고 또 성령을 사람들의 마음속에 보내셔서 이 모든 것을 믿게 함으로 구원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이 이런 것을 설명하고 있는 책은 요한복음밖에 없습니다. 다른 복음서에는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죄인들을 구원하셨다는 것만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요한은요, 이 모든 계획을 하나님께서 세우셨고 또 예수님을 통해 성령과 함께 이루시는 것이라고 이 삼위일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삼위일체 신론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참 쉽게 정리가 안 되고요, 이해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것을 그림으로 설명한 것이 바로 참 포도나무 비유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5장 1절 말씀에 보시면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 나는 참 포도나무라는 말은 ἐγώ εἰμι, 신적인 표현 일곱 번째 표현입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라, 나는 생명의 떡이라, 나는 양의 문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그리고 나는 참 포도나무라. 내가 참 포도나무란 말은 예수님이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메시아, 구원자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내 아버지 하나님은 농부라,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열매를 맺도록 도와주시고 이 마지막에 열매를 거둬들임으로 심판하시는 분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열매 맺는 가지는 더 많은 열매를 맺도록 깨끗하게 하시지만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는 잘라버리고 모아서 불태워버림으로 심판하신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인들을 구원하시는 이런 하나님의 사역들을 포도나무 농사를 통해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 이 포도 농사를 짓는 사람들은요, 열매 맺는 가지가 있으면요, 더 많이 열매를 맺도록 가지치기를 하게 됩니다. 이 농부들은요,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는 미리 잘라버리고요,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가지는 더 많이 열매를 맺도록 도와주게 됩니다. 이것을 이 전문 용어로 솎아낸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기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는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를 말하는 것이고, 이 열매를 맺는 가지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2절에서 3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 말씀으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가지, 이 하나님 말씀으로 깨끗해진 사람들, 이 구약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믿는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예수님이 구원자, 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믿는 자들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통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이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이기 때문에 저절로 열매가 맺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 포도나무에서 잘려진 가지와 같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 아무리 노력해도 열매를 맺을 수도 없고, 그런 가지는 밖에 버려져 마르게 되면 사람들이 모아다가 불에 던져 땔감으로 사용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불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포도나무 가지의 입장에서는요, 무조건 나무에 붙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라고 했기 때문에 이 성도의 입장에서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 포도나무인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은요, 붙어 있다는 표현을 내 안에 거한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4절 말씀에 보시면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5절 말씀에도 보시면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내 안에 거하라, 붙어 있으라. 이 포도나무 가지가 해야 할 일이 뭐냐? 붙어 있는 것이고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실제적으로 우리가 예수님께 붙어 있는 방법, 예수님과 하나 되는 방법이 무엇이냐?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받아들이면 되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내 인격 속에 이 예수님 말씀을 깨닫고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예수님의 마음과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를 잘 듣고 배워서 그 말씀이 내 마음과 내 인격을 지배하게 되면 예수님의 삶이 나의 삶 속에서도 똑같이 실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예수님의 말씀이 내 삶 속에서 이루어지도록 필요한 것들을 구하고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당연히 들어주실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7절 말씀에 보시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기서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는 이 말은 내 욕심을 구하거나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마음대로 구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을 우리가 오해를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 말씀대로 살기 위해 기도하는 것은 반드시 응답이 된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하나님 말씀에 공의와 정의를 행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고 했지만 내 마음의 욕심 때문에 잘 안 될 때 말씀대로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방해하는 것들을 제거해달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도의 삶 속에서는요, 이런 말씀의 열매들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런 말씀을 위한 기도를 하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고, 이런 기도의 응답을 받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의 열매들이 있는 사람들은요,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8절 말씀에 보시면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겁니다.
결국 우리가 예수님께 붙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속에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자기 자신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서 풍성하게 사역을 하고 열매를 맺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이 말씀을 다 받아들이고 순종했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하나님 말씀을 순종함으로 하나님과 하나가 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면 예수님과 하나 되고 또 하나님과도 하나가 된다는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신앙생활의 원리입니다. 이것을 그림으로 설명을 하면요, 이 하나님은 이 말씀으로 이 나무에 영양분을 공급하고 예수님은 포도나무가 되시고 우리는 가지가 되어서 다 연결이 되면 결국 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내 삶의 열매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열매를 무엇이라고 말하느냐? 사랑으로 나타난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9절에서 10절까지 말씀에 보시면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12절 말씀에 내 계명이 무엇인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 너희가 사랑하라는 것은 율법, 이 말씀의 핵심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행하는 삶, 삶의 열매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영양분이 포도나무인 예수님께 들어가서 가지로 흘러가게 되면 사랑이라는 열매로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도나무의 가지로 부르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열매를 공급받아서 그 말씀의 열매를 맺음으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6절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의 뜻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운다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서 성도로 부르시고 직분자로 세우시는 목적은 하나님의 말씀을 공급받아서 그 말씀대로 세상에 열매를 맺게 하려고 부르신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이 기도는 반드시 응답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를 불렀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풍성한 열매를 맺고 세상에 영향력을 미치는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이 하나님 말씀을 통해 공급받는 이 말씀의 은혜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이런 말씀의 공급이 끊어지는 순간 가지는 열매도 없고 결국에는 말라서 잘려지고 불에 던져지는 가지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요, 이 포도나무에 물과 영양분을 주듯이 말씀으로 생명을 공급하시고요. 또 예수님은 하나님 말씀을 받아 그 말씀을 가지로 전달하는 분이고, 우리는 그 말씀을 통해 열매를 맺음으로 주인의 뜻을 이루고 주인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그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구원의 시스템이 잘 돌아가도록 그 말씀이 계속해서 공급이 되도록 도와주는 분이 누구냐? 바로 성령 하나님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이요, 성령을 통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께 붙어있는 포도나무 가지라는 것을 이해했다면 늘 하나님 말씀을 사모해야 하고 또 성령의 은혜를 사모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배우고 성경을 펼치고 말씀을 찾아 읽는 것은 여러분이 늘 해야 할 일입니다. 말씀을 들으려고 교회에 나오는 것은 여러분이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깨달아지고 이해가 되는 것은 성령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령의 은혜를 사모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것을 이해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하나님 말씀을 하나하나 깨달아 순종할 때 삶의 열매, 기도 응답의 열매를 맺음으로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또 내 삶 속에서는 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런 믿음 있는 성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으로요, 우리가 세상 속에서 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게 되면 뜻하지 않는 많은 핍박을 받는 일이 일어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근데 그것 때문에 염려하거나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18절에서 19절까지 말씀에 보시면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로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순종할 때 세상에서 핍박을 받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을 미워하기 때문에 이 성도들도 미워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만약 우리가 이 세상에 속한 자라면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지도 않고 도리어 사랑해 줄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 성도들은요, 하나님께 속한 백성들이기 때문에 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싫어하고 미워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는 것은 결정적으로 21절 말씀에 보시면 세상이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이고 필연적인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25절 말씀에 보시면 구약 성경에 이미 이런 내용이 다 기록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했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것이 세상의 원리입니다. 마귀, 영적인 존재가 이 성도가 복을 받고 기쁨을 누리는 것을 싫어하기 때문에 이유 없이 이 성도들을 미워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밑에 보시면 시편 35편 19절 말씀과 시편 69편 4절 말씀에 있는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이 다윗이 하나님께 복을 받고 은혜를 누릴 때 마귀는 이 사울을 통해서 또 주위 사람들을 통해서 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시비를 걸고 원수처럼 다윗이 가진 것을 다 빼앗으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처럼 이 세상에서도 이 사탄은 이 땅에 있는 이 자기 일꾼, 이 사탄의 일꾼들을 통해서 우리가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평안을 누리고 행복함을 누리는 것이 있으면 그 은혜와 복을 빼앗으려고 늘 괴롭히고 위협을 하고 핍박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들에게 이런 원리를 알고 이 핍박이 생길 때마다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약한 자들이요, 아무리 우리를 미워하고 우리가 가진 복을 빼앗으려고 해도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으면 절대로 우리 복을 빼앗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20절 말씀에 보시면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한다 한 말을 기억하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핍박을 받는 것보다 더 큰 핍박을 받지를 않을 테니까 절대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말씀을 듣고도 그들이 순종을 했다면 너희의 말을 듣고도 그들이 순종할 것이니까 끝까지 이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탄을 이기신 것처럼 너희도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는 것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서 당하는 그런 어려움 때문에 예수님께 붙어 있는 것을 포기하지 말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26절 말씀에 보혜사, 보호하시고 은혜 베푸시고 가르치시는 영, 이 진리의 영이신 성령께서 오시면 이것을 증거해 주실 것이라, 세상의 핍박 속에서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실 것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이 성령의 사역을 요한복음 16장 말씀에 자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6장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 이 성령론에 대한 핵심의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성령론은 다음 시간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요한복음 15장 말씀에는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이 어떻게 하나가 되어 우리를 구원하시고 열매를 맺게 하시는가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성령을 통해 이 성령의 역사로 하나가 되게 하시고 열매를 맺게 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기도 응답의 복을 받아 누리게 하심으로 이 땅에서 은혜를 누리게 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것을 이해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 말씀의 원리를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깨달으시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 잘 붙어 있되 끝까지 붙어 있어서요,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늘 풍성한 열매를 맺으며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이런 영적인 삶의 모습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함으로 영적인 열매, 육적인 열매가 맺혀지게 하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나라 일꾼들을 위해, 또 섬기는 교회와 가정을 위해서, 또 개인의 기도 제목을 따라 기도하고 오늘 하루 삶을 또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우리 하나님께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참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고.